건설업 취업자 수 삼 개월 연속 감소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고용 쇼크가 본격화되고 있으며 건설업 역시도 삼 개월 연속 취업자 수가 감소하고 있다. 지난달 취업자 수는 이십일 년 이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감소했으며 일시 휴직자가 최근 두 달 동안 급증하는 사태가 나타났다. 십삼 일 통계청의 사월 고용동향 자료에 의하면 지난달 취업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사십칠만 육천 명이 감소한 이천육백오십육만 이천 명이다. 아이엠에프 직후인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에 육십육만 팔천 명이 감소한 이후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고용 충격이 가시화되자 정부는 오십오만 개 이상의 일자리 공급 방안을 추진할 방침이다. 건설업 분야 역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고용 충격을 피해갈 수 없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시작된 지난 이월 건설업 취업자 수가 일만 명 감소한 것에 이어 삼월에 이만 명, 사월에 사만 구천 명이 감소했다. 임금 근로자 중 일용 근로자도 일 년 전보다 백구십오만 명이 줄어들어 이천십육 년 오월에 이십칠만 천 명이 줄어든 이후 최대의 감소폭을 보였다. 십삼 일 정부는 녹실회의를 열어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관계부처 장관들이 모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고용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다. 정부는 오는 십사 일과 이십일 일에 열리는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를 통해 취약계층 일자리 지원을 할 대책으로 오십오만 개 이상의 직접 일자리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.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네이버 닷컴 포복 팔사이공.